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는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의 비유, 또 두 번째로는 잃어버린 은전 하나, 드라크마라고 나오죠. 그리고 세 번째 비유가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이 비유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세 비유의 결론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잃어버린 그 귀중한 것을 찾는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인데, 오늘은 잃어버린 한 아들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저나 여러분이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유를 해석할 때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주님께서 이 비유를 어떤 사람들을 대상으로 지금 이 비유를 가르치고 있는지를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듣고 유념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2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2절에 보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비유를 하고 있는 이 장소에 누가 있냐면 제자들도 있고, 그리고 죄인으로 취급되고 있는 세리나 창기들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거기에 바리새인 서기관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비유를 누가 들었으면 하고 이렇게 이 비유를 말씀하고 있냐면요. 지금 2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그랬어요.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이 말씀이죠. 그래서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이 비유를 들려주고 싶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자, 잃어버린 한 아들은 죄를 지은 한 사람을 이렇게 상징적으로 보여줘요. 그래서 그가 지은 죄는 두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불효의 죄예요. 오늘 보니까 방금 읽었듯이 아버지가 살아계시는데 이 아버지에게 유산을 분배를 해달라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아버지에 대해서 아버지가 빨리 죽었으면 하는 말하고도 바꿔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불효의 죄를 지금 짓고 있는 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언젠가는 자신이 받을 유산이니까 지금 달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요구대로 아버지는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타국으로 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며칠이 안 돼요. 유산을 당시에 이렇게 분배를 하면 재산이 고대에는 어떤 것으로 이 재산이 소유하게 되냐면 토지나 또 이 가축 이런 짐승들로 이렇게 자신들의 소유를 삼았어요. 그래서 뭐냐면 재산을 분배를 받았는데 가축과 땅을 받았겠죠. 그러면 이것을 재산을 다 모아가지고 타국에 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유추해 볼 때 이것을 다 현금화시켰다라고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받은 토지나 가축을 매매를 했겠죠. 근데 며칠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다 정리를 한 것으로 보았을 때 얼마나 손해를 많이 보고 했을까. 우리가 제값을 받으려면 좀 오래 기다리고 밀고 당기고가 있어야 이것이 재산을 <laughs> 현금화를 많이 할 수 있을 텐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타국으로 갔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타국으로 가서 그가 했던 행동을 딱 한마디로 한 단어로 얘기하고 있어요. 어떻게요? 허랑방탕하게 지냈더라. 그래서 재산을 낭비했다. 다 탕진해 버렸어요. 아들이 했던 이 모습은 너무나 아버지의 근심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아들이 가서 어떻게 지냈는지 아버지는 지금 현재 알지 못하지만 재산을 분배해달라고 이렇게 말했고 또 아들이 빨리 이 재산을 현금화시켜서 떠난 것으로 보았을 때 아버지는 걱정이 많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지금 떠났던 이 아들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갔던 그 먼 나라에 무엇이 들었다고 하냐면 흉년이 들었다라고 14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흉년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흉년이 들었다고 한다면 당시에 경제적인 기반이 뭐였을까요? 농업이나 목축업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흉년이 들었다고 한다면 먹을거리가 없어요. 그리고 일자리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겨우 일자리를 얻은 것이 무엇이냐면 돼지를 치는 일자리를 얻은 거예요. 그래서 종으로 그 집에 들어갔는데 흉년이 들어서 기근이 심해요. 그러니까 먹을 게 전혀 없어. 그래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조차도 먹을 수 없는 그런 신세가 되었다는 겁니다. 엄청 비참한 신세로 이렇게 전락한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바로 이와 같다라고 성경에서 이렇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 에밀 졸라라고 하는 사람이 프랑스 소설가인데요. 그가 쓴 고전 소설이 있어요. 나나라고 하는 이 소설인데 이 소설에서는 보게 되면 극장의 여배우가 주인공이에요. 나나입니다. 그런데 이 나나가 이 극장에서 이 배우를 하다 보니까 지금도 그렇지만은 이렇게 스크린이 잘 나오는 영화 배우들은 굉장히 부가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현장에서 이 연극 배우들은 이 수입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이 가난에 허덕이는데 이 지금 이 소설에 나오는 이 나나도 그랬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어떻게 전락이 되냐면 정말 그 지긋지긋한 가난이 싫어가지고 창녀로 이렇게 전락이 되어져요. 그래서 그가 얻고자 했던 것들은 수많은 남성들의 유혹 속에서 어떻게 보면 부를 얻었어요. 그래서 왕궁 같은 거실에서 그의 마지막이 어떻게 되냐면 천연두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죽어가고 있는 그 장면이 소설에 이렇게 전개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쾌락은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때는 즐길 때는 좋을지 모르나 마지막 결국의 인생은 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이 아들의 두 번째 죄는 무엇이냐? 첫 번째는 불효를 하고 떠났더니 그 인생이 비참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아버지를 욕되게 하는 그런 아들이 되었어요. 자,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선민사상이 강하죠. 자신들은 하나님 앞에 택함을 입었다라는 굉장히 선민사상이 강해요. 근데 이방 나라에서 돼지를 치는 종이 되었다. 유대 정결법에 보면 이 돼지는 부정한 짐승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 돼지는 먹지도 않았던 그런 짐승으로 성경에 보게 되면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조차도 먹지 못하는 그런 신세. 그래서 아버지께 욕을 돌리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이 아들의 모습 속에 참 우리도 하나님을 떠난 인생을 살아갈 때에 내 힘으로 살아보려고 여러 가지 세상 방법을 취하다가 그런 인생을 살지 않았는가 한번 이렇게 돌아보는 그런 시간들도 가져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비참한 신세로 나락에 떨어지고 나니 그가 깨닫게 됩니다. 그 내용이 17절에 나와 있는데 그가 스스로 돌이켜서 깨닫게 되어져요. 아버지의 유산을 받고 이방 나라에 가서 그 재산을 가지고 다 탕진하고 이제 아주 더 내려갈 것이 없는 나락으로 떨어지고 났더니 그가 스스로 깨달았다라는 겁니다. 15장 17절 우리 한번 읽어보실까요? 합독하십니다. 시작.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아멘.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영어 성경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잘 이렇게 번역이 되어져 있어요. And then he came to himself라고 이렇게 킹 제임스 버전에 나와 있거든요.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그가 본래 자신의 신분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가 본래 자신의 신분을 깨닫게 되었을 때 이렇게 의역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신분을 이제 깨닫게 되었다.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었다고 하는 그 신분을 다시 한번 돌이키게 되었다는 건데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신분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는 일어나서 아버지의 집으로 이게 가게 됩니다. 20절에 보니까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예, 자신의 신분을 깨닫게 되니까 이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clears throat> 아직 거리가 멀어요. 이 거리가 멀다라고 하는 표현 자체는 뭐냐면 상대의 얼굴을 알아보기가 힘들어요. 예, 상거가 멀다 한글, 개역 한글 성경이 그렇게 나오는데 오늘 개역 개정에는 거리가 멀다라고 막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알아보는 거예요. 아들을. 거지꼴로 돌아온 이 아들을 멀리서 보고도 당신의 아들인지를 금방 알아보고 달려갑니다. 중동에서는요, 이 아버지의 이 권위가 대단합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이 달리는 것, 뛰는 것 자체를 생각할 수가 없어요. 경박하게 보여서 뛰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것도 지금도 그러는데 고대에는 어떻게 했겠어요? 근데 아버지가 막 아들을 보고 달려가는 거예요. 예. 어떻게 보면 아버지의 그 위신에 훼손되는 그런 행동을 아버지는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이죠. 왜 이렇게 했을까? 아버지는요, 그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당시에 불효를 했던 자녀는 어떻게 하냐면은 처형을 하는데 동네 주민들이 돌을 들어서 맞춰가지고 이렇게 돌에 맞아서 죽는 처형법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돌무더기가 이렇게 쌓여져요. 그래서 돌로 때리면은 우리 아들이 맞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 돌에 맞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막 달려가가지고 그 아들을 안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돌을 던지면 누가 맞아요? 아버지가 맞겠죠. 그래서 지금 이것은 무엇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받아야 되는 형벌을 대신해서 그 죄값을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비유는요. 이전에 제가 아시던 분이 아들이 고등학생 때 가출을 했어요. 가출을 했는데 그 아들을 얼마나 사랑했던지 아들의 이름을 막 부르고 다니면서 실성한 사람 같이 다닙니다. 근데 아들을 못 찾는 거예요. 보름이 돼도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막 아들을 찾아서 막 이름 부르고 다니는데 건너편에 그러니까 도로를 건넌 편에 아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아들을 못 봐요. 아들을 잃어버렸다, 그러니까 아들이 나가버렸다고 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부르고 다니는데 건너편에서 아들은 지금 이 자기의 이름을 부르는 엄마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이 집에 돌아왔다는 거 아닙니까? 육신의 부모도 이렇게 자녀를 사랑하는데 하나님의 아버지 사랑은 어떠하냐는 거죠.
이제 돌아온 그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풉니다. 제일 좋은 옷을 입어요. 송아지를 잡아요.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요. 소를 잡는다고 하는 것은 엄청난 거예요. 하나님께 제사할 때 가장 큰 제물이 뭐였냐면 소였어요. 그래서 족장들을 보게 되면은 지도자급들은 이렇게 평민들하고 제물을 드린 것도 다르게 드렸어요. 소를 5마리 막 이렇게 드린 것을 성경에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성경을 읽다가 족장들에게는 이렇게 요구를 하셨구나 <laughs> 라고 하는 것들을 예물을 보면서 이렇게 보거든요. 그만큼 소가 값진 거였어요. 옛날 우리나라도 그러잖아요. 소 한 마리 있으면은 자녀 이렇게 대학 공부 가르친다고 할 정도로 소가 재산 목록 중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는 것처럼 당시에도 소가 이렇게 가격이 나가는데 아들이 돌아왔다고 소를 잡아서 지금 송아지를 잡아서 동네 주민을 다 불러서 잔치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어떻게 했냐면 제일 좋은 옷을 입혀요. 제일 좋은 옷은 채색 옷을 입힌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것은 왕족이나 귀족들이 입히는 좋은 옷을 입혔습니다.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 이제 자기 신분에 걸맞는 옷을 입혀주는 거예요. 아들로 돌아온 거잖아요. 그래서 그 신분에 맞게 옷을 입혀준 겁니다. 그리고 손에 가락지를 끼웠다. 아버지와 아들과의 언약의 관계. 예. 그래서 이 반지는 무엇을 가리키냐면 아버지의 그 뜻을 이어받을 수 있는 계승할 자라는 거죠. 왕권을 회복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 발에 신을 신긴다. 고대에는 노예나 종들은 신발을 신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신을 신긴다고 하는 것 자체는 뭐냐면 이제 아들의 지위를 확실하게 회복하는, 그래서 종이 아닌 자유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의 자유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비유를 듣고 있던 대상이 누구였다고요? 바리새인 서기관들이죠. 여기까지 딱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예수님, 지금 비유를 가르치고 계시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째려보고 <laughs> 있었을 것으로 생각이 되어져요. 왜 그러느냐? 이 탕자의 귀향이라고 하는 그림을 그렸던 렘브란트가 작가로서 유명할 때에 이것을 젊은 날에 그린 것이 아니에요. 예, 나이가 많이 들어서 마지막 작품입니다. 이것이. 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지금 굉장히 이 뒤 배경을 보게 되면 굉장히 어둡잖아요. 예, 어두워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뒤에 어두움 가운데 있는 이 사람을 가리켜 큰아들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은 지금 여기 오른편에 있는, 예, 얼굴이 빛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사람이 큰아들로 이렇게, 예, 확증을 합니다.
그런데 보면 렘브란트의 작품을 보게 되면은 저렇게 명암을 잘 살려요. 빛이 들어온 부분하고 어둠을 잘 살려가지고 상징적으로 잘 보여주는데 이 그림에서 지금 보게 되면 큰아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다. 큰아들이 지금 빛에 이렇게 딱 반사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얼굴이 밝게 비춰주고 있지만 그 얼굴 표정은 보면은 굉장히 차갑습니다. 그리고 기쁨이 없어요. 그래서 그 마음 가운데 굉장히 지금 거만함과 교만함 속에 있는 그 모습이 잘 보여져요. 그리고 보니까 옷은요, 여기 보니까 붉은 외투를 입었는데 지금 아버지와 동일한 붉은 외투를 입고 있고 또 그리고 턱수염도 아버지를 닮았어요. 외형적으로는 지금 아버지를 많이 닮은 큰아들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요, 손도 달라요. 왼손은 빛으로 되어 있고 오른손은 까맣게 되어져 있어서 왼손을 오른손 까만 손이 이렇게 딱 덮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자유롭지 못한 노예의 상태를 지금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영적인 노예예요. 지금 여기 보게 되면은 아버지와 지금 둘째 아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 장면과 큰아들과의 이 사이에 있는 이 넓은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아버지의 모습을 한번 보시게요. 아버지를 보니까 지금 빛입니다. 그리고 얼굴이 굉장히 인자한 모습으로 이렇게 눈은 다 감긴 눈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이 손을 보면은 여기 손 봐보세요. 왼손은 굉장히 크게 그려졌어요. 그리고 좀 힘있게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예. 남자 손을 보듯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 오른손을 보니까 뭐냐면 굉장히 가냘프면서 부드럽고 다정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모습으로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왼손과 오른손이 다르게 그려져 있는데 지금 이 아들을 어때요? 어깨를 딱 감싸 안는 그런 모습으로 그려놓고 있잖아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힘있고 강한 모습을 그런 아버지로 표현하기도 하고 지금 이렇게 따뜻하고 부드러운 어머니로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지금 이 둘째 아들의 이 모습을 보게 되면 머리가 지금 굉장히 짧잖아요. 예, 나 있긴 한데 굉장히 짧아요. 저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우리가 어떤 단체를 가면 군대를 가면 어떻습니까? 머리를 획일화 시키잖아요. 다 밀어요. 그렇죠?
예, 학교 다닐 때 우리 보게 되면 단발머리, 또 이렇게 이 학생들은 짧게 머리를 짜야 하잖아요. 그것이 뭐냐면 개성이 없다, 자기 정체성이 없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지금 둘째 아들은 나가서 자신의 신분에 맞지 않는 정체성이 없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그 머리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팔을 보면 아버지를 이렇게 안아야 맞는데 아버지를 안고 있는 모습이 안 보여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예, 자기 자신을 가슴을 이렇게 대고 있는, 양팔을 이렇게 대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 그건 뭐냐면 아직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두려운 상태에 놓여 있는 둘째 아들의 마음이죠. 그러면서도 오른쪽에 단검을 차고 있어요. 단검. 이거는 뭐냐면 집을 나갈 때 찼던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단검이라는 거죠. 그걸 아직도 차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기를 원하는, 예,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보게 돼요. 큰아들은 아버지 집에 있었어요. 그렇지만 정말 진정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저 그림 속에서도 잘 보여주고 있어요. 이 큰아들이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25절, 26절 우리 한번 읽어보실까요? 25절, 26절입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예, 물었어요. 물으니까 종이 와가지고 여차여차히 그렇게 집을 나갔던 둘째 아드님이 돌아오셨습니다. 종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28절에 보니까 이 큰아들이 되게 분노합니다. 왜 분노하냐면은 지금 잔치 소리, 풍악 소리가 나면서 송아지를 잡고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런데 이 큰아들은 기쁨이 없어. 기뻐하지 않아요. 아버지는 기쁜데 아들은 기뻐하지 않아요. 왜 기뻐하지 않느냐? 그 내용이 나왔어요. 내가 아버지 집을 떠나지도 않고 아버지 명을 어긴 적도 한 번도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집에서 계속 헌신했다라는 거예요. 아버지 명을 어긴 적도 없고 헌신했는데 염소 새끼 한 마리라도 주어서 친구들하고 즐기라고 해본 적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큰아들이. 보시면서 너무 맞다 그런 생각 안 드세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 이 비유를 들었을 때 아 그래 맞아 맞아 그 말이 맞지 이랬을 것 같아요. 안 그러신가요? 근데 아버지 마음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이 큰아들의 모습이 혹시 우리 모습이 아닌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 교회에 충성되고 헌신되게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세요. 그런데 이제 둘째 아들처럼 세상에서 있다가 돌아온 분을 보면은 아버지는 엄청 기쁜 거예요. 그러면은 새 가족을 그냥 더 챙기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요? 안 그럴까요? 예, 그런데 그것이 나는 한 번도 챙기도 않더만. <laughs> 저 세 가족에게만 온통 저렇게 다 온 교회가 세 가족, 나는 교인도 아닌가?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큰아들이 되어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참, 예. 제가 이제 이 본문을 보면서 사실은 이 지금 예수님의 이 비유가 누구에게 하는 비유냐면 바리새인 서기관들에게 깨닫도록 하는 비유예요. 그들은 율법을 잘 지켰어요. 예, 그래서 자신 스스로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새가족으로 오시는 분들은 뭐냐면 여러 가지 세상의 이런 모습을 많이 갖고 또 들어오세요. 그럼 그걸 가지고 정죄하고 이런 눈으로 보는 것이 바로 교회 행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증상이 벌어지냐면 유진 피터스 목사님이 너무 제대로 이것을 글에다 써놓으셨더라고요. 당신이 25살 때 경험했던 이야기예요. 대학원생 때 무릎 수술을 하셨대요. 그래가지고 한 달 동안 회복을 위해서 있어야 됐는데 한 달 후에 태어나지 못하고 18개월 동안 죽을 고비를 넘겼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병균에 이렇게 감염이 됐는데 스테필로코커스라고 하는 포도상 구균에 이렇게 감염이 됐더라는 거죠. 병원에 나으려고 수술하고 입원했는데 오히려 더 중한 병을 얻어버렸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병원에서 의학 용어 하나를 <laughs> 배웠는데 iatrogenic이라고 하는 이 의학 용어를 배웠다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 예, 병원이나 의사로부터 얻은 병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병을 나으려고 병원에 갔는데 더 오히려 중한 병을 얻고 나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이런 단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의학 용어가 그런 의학 용어가 있다는 걸 저도 책을 보면서 알았는데 마치 교회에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려고 왔다는 말이에요. 죄인은 다시 환자와 같아요. 그래서 뭐냐면 교회는 그 환자를 치료해주는 영적인 중한 병을 치료해주는 예, 교회예요. 교회가 병원이라는 거죠. 영적 병을 치료해주는 병원. 그런데 이 병을 치료받으러 왔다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더 중한 병을 얻어가지고 실족해버리거나 영적으로 죽어버리는 일이 생겨난다는 겁니다. 어쩌면 이렇게 예를 잘 들어놓으셨을까? 예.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은 아이트로제닉이 돼서는 안 되겠죠. 어떤 사람이 돼야 됩니까? 예, 그들로 하여금 영적으로 회복하고 소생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이 되지 않고 이와 같이 회복시키고 살리는데 아버지의 마음과 함께할 수 있는 아버지의 기쁨을 가진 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냐면요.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저기 나와 있는 큰아들의 얼굴의 모습에는 굉장히 교만합니다. 나는 아버지의 명을 한 번도 거역한 적이 없다는 거죠. 나는 이렇게 헌신했다라는 겁니다. 나는 의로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나는 하나님 앞에 자격 없는 존재라는 것을 끊임없이 깨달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헌신한다고 한들, 예, 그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그 공로를 우리는 덧입지 않고는 구원에 이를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한없이 하나님 앞에 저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저는 자격이 없는 존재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늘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태도가 될 때 어떤 사람을 보든 아버지의 그 긍휼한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렇게 우리는 영혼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찬양하고 회개할 텐데 정말 아버지의 눈길이 머무는 곳에 우리의 눈길이 머물고 아버지의 그 눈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눈물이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의 발걸음이 가는 곳에 우리의 발걸음이 옮겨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